안녕하세요. 호주 사는 주부들의 팟캐스트 호주팟 진행자 주당입니다.
건강식품 애호가 김간호사입니다.
네, 저희 호주팟 스토어에서는 호주, 뉴질랜드산 건강식품을 여러분께 인터넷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내 몸에 들어가는 건강식품 꼼꼼하게 확인하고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김간호사님이 항상 평상시에도 개인적으로도 꼼꼼하게 늘 살펴보고 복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분석해서.
네, 그럼 오늘 분석 들어갈 제품은 바로 노니가 되겠습니다.
네.
김간호사님, 노니하면 뭐 몇 마디로 정리하면 어떤 역할 효능을 갖고 있는 건가요?
어, 첫 번째, 디톡스.
네, 디톡스.
네, 독소 배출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세포 재생.
네, 세포 재생.
네, 몸에 있는 세포 재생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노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네. 네, 굉장히 저희 부모님도 굉장히 많이 찾는 제품이 이 제품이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유명하냐면 전통적으로 동의보감에서 하늘을 찌르는 효과가 있다라고 해서 불리우는 파극천이라는 본초가 있는데 그 본초의 열매가 바로 노니예요.
네네. 네네. 네. 음. 네네. 네네.
노니 열매예요.
어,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는 그, 예, 노니네요.
네.
그러면 노니는 어떤 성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독소 배출도 하고 디톡스 역할들을 하는지, 예.
음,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성분은 프로제닌이라는 성분인데 이 성분은 이제 이 성분 때문에 이제 독소 배출을 어, 원활하게 해주고 그리고 피부 재생, 어, 세포 재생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이 성분이 다른 이제 과일에 있는 파인애플도 굉장히 어, 그 성분이 많은데 그거의 사십 배가 들어있는 것이 예, 노니 열매.
음. 네. 네, 그런 거에 좋아요. 피부에. 네. 오, 어마어마하네요.
네, 사십 배예요.
노니에.
네 배도 아니고.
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많이 함유량이 들어있나요?
어, 그래서 동의보감 그렇게 기재가 됐을 거예요. 하늘을 찌르는 효과가 있다라고 한 파극천이라는 그 별명이 불리울 정도니까.
아우. 네네네네. 어우, 놀랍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또 다양한 성분들이 우리 노니에 들어있을까요?
네, 비타민이랑 무기질 굉장히 많은데 비타민 C, E뿐만 아니라 비타민 일, 이, 삼, 오, 육, 그 다음에 십이까지 예, 이렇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엽산뿐만 아니라 어, 칼륨, 칼슘, 마그네슘, 이제 철, 인까지 굉장히 풍부하게 예, 이제 함유되어 있는.
네. 네. 네네. 네네. 네. 음. 네네. 네. 네, 저희 호주팟스토어에서 소개해드리는 노니 제품이 또 특히 안심하고 우리 구매자분들께서 구매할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음. 네, 저희 이제 노니 제품은 납, 어, 그리고 비소, 카드뮴, 수은 이 네 가지 중금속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에요.
음. 네.
그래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게.
아, 저희 호주파, 예, 저희 호주팟스토어에서 소개해드리는 노니 제품은, 네, 그런 중금속 테스트를 통과를 했군요.
네네. 음, 네. 그 통과한 그 certificate, 그 증명서를 저희가 웹페이지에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음, 음. 네. 올려놓고, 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호주팟스토어에서 소개해드리는 그 노니 제품은 여러분들께서 안심하고 믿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